안녕하세요, 대만 팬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이준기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. 정말 작년이죠. 대만 팬 여러분들을 찾아뵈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태풍 때문에 찾아뵙지 못했어요. 그래서 드라마가 들어가기 전에 한 번쯤은 찾아뵙고 싶어서 이번에 팬 콘서트를 마련했습니다. 물론 대만 팬 콘서트지만 또 중화권에 계시는 많은 팬분들이 함께 참여하실 수 있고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요. 그리고 물론 각국에 계신 팬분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작품 촬영 전에 팬 콘서트를 마련했습니다. 9월 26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날 모두 오셔서 정말 즐거운 시간, 마지막으로 즐거운 시간 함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함께 놀러 와 주실 거죠? <laughs> 그러면 9월 26일 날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항상 몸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게 잘 계십시오. 9월 26일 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